정릉동 주민들이 기자회견을 열고 정릉 공영버스차고지 복합개발 사업에 조속한 추진을 촉구했습니다. 하지만 정릉버스차고지 사업은 수익성이라는 높은 벽에 가로막혀 있어 개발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최다혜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릉동 주민들이 피켓을 들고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정릉 버스차고지 복합개발 사업의 조속한 추진을 촉구하기 위해서입니다.
정릉 주민은 분노한다. 오세훈 시장은 책임져라. 책임져라! 책임져라! 책임져라!
정릉 버스차고지 복합개발은 현재 버스차고지를 그대로 두면서 주민 편의시설을 함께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1층에는 승하차 승강장 등 버스 차고지를 배치하고 2층에는 체육시설, 3층에는 수영장처럼 생활 인프라를 확충해 복합구조로 개발한다는 구상입니다. 지난 2009년부터 논의돼온 정릉 주민들의 대표적인 숙원 사업입니다. 2022년 오세훈 서울시장의 공약에 포함되면서 기대감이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지난 8월 중앙투자심사에서 재검토 결정을 받으면서 사업 추진이 어렵게 됐습니다.
버스차고지 복합개발 사업은 2000년대 초부터 추진되어 온 정릉 주민들이 대표적인 숙원 사업이다. 주민들은 20년 넘게 버스차고지 매연과 분진, 소음의 고통을 호소하며 복합개발을 애타게 기다려왔다.
이에 대해 서울시는 사업 추진 의지는 확고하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사업 수익성 부족으로 그동안 심사에서 번번이 탈락한 만큼 규모를 일부 축소해 사업성을 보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사업이 축소안으로 통과되면 주민공청회를 통해 주민 의견을 수렴할 계획입니다.
저희가 500억 이상으로 했다가 부결이 돼가지고 그 사업을 조금 줄였어요. 뭐 좀 이제 좀 축소를 시켜가지고 사업성이 너무 안 나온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그걸 이제 다시 또 요청을 한 거잖아요.
20년 넘는 세월을 기다려온 정릉 공영버스차고지 복합개발 사업. 주민들은 오세훈 시장이 공약으로 내세웠던 만큼 개발을 서둘러야 한다며 공약 이행을 촉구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최다혜입니다.